여기 무언가가 땅을 막 헤쳐놨어요. 이 시뻘건 건 뭐야 또. 여기 보세요. 땅을 막 파헤쳐놨죠. 아이고. 새소리와 함께 저 벌인가? 말벌 소리가 들려요. 이게 굴피입니다. 이 굴피인가? 아주 어두워지고 있는 굴피집 하산길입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깍새입니다. 지금 이제 막 어르신과 빠이빠이 했어요. 굴피 일정이 잘 끝났습니다. 오, 밝아졌다. 와, 사실은 내려오는 게 쉽진 않아요. 생각을 해보세요. 94세에 이 한 시간을 동떨어져, 이 세상과 동떨어져 있는 여기 굴피집인데 어떻게 뭐 촬영만 딱 끝나고 내려오겠습니까? 뭐 촬영도 했지만 그래도 해가 져야 좀 내려오고, 그래 내려오는 마음이 좀 죄송한 굴피집입니다. 좀 밝은 데 가서 얘기하죠. 아우. 밝을 때 내려와라, 혼자 가지 마라, 그런 말씀들을 너무 감사하게 받습니다. 그렇지만 굴피집은, 아이고, 아이고, 좀 밝아졌어요. 아유, 굴피집은 그럴 수가 없죠. 아이고, 야, 이게 봐도 봐도 적응이 안 되는 굴피집 낭떠러지예요. 일단 여기는 빨리 벗어나야 돼요. 아유, 그래도 아직까지 신기한 게 저기 낭떠러지까지 있잖아요. 아직은 떨어졌다라면 사람이 없다, 그런, 뭐 떨어졌다 그런 사람은 아직까지 못 들어봤어요. 여기서 좀 빨리 벗어나죠. 여기는 정말 낭떠러지예요. 그리고 이렇게 칡넝쿨 있잖아요. 여기 발이 걸리면 사람이 딱 넘어지기 좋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촬영도 촬영이지만 항상 발목을 잘 봐야 돼요. 그리고 여기는, 아이고, 여기는 아직 아무도 안 따라오죠. 여기는 사이 좋은 사람들하고 지나가야 될 자리예요. 아유, 저거 봐요. 저기 이게 화면상 이렇게 나오는데 완전 낭떠러지라 여기 좀 지나가서, 아유, 중간중간에 칡넝쿨도 조심해야 되고, 아이고, 저 갑자기 풀이 막 움직이면 아이씨, 또 뭐가 움직이나 싶기도 하고. 얘 봐, 얘. 제가 괜히 그런가. 얘 봐요, 이거. 이거 봐요. 이거 혼자 갈때 안 무섭겠어요, 이거? 에? 이거 너 가만히 좀 있어. 왜 이렇게 흔들리겠네. 이거 빨리 지나가야 되냐. 아유, 씨. 날파리가. 어휴, 날파리가 지금 막 달려붙기 시작했어요. 이게, 아이고, 해가 지니까 더 심한 것 같아요. 얘들도 더울 때는 활동을 하다가, 지금 막 해가 지니까 자식들이 시원하니까 나와가지고 막 이렇게 막 눈이 막 달라붙는 거 있죠. 예, 막 달라붙고 있어요. 아이고, 요맘때 조심해야 될 게 도토리예요. 도토리랑 약간 지금 좀 밝게 나오네요. 아, 좀 밝아졌어요. 밝아지나 마나. 아이씨, 여기가 묘자리예요. 묘를 이장했다는 자리인데, 아예 못 올라갔다. 여기도 좀 빨리 지나가죠. 아무튼 굴피집은 내려오는 길이 안 무서운 데가 없어요. 뭐가 갑자기 밝아졌다가 어두워졌다가 하는 굴피집입니다. 어, 씨, 어이! 지금 뭐 부엉이야. 소쩍새인가? 아이씨, 아이, 저렇게 오래되면 반칙 아니냐고 지금. 아이, 저건 또 뭐야? 아, 이거 또 뭐 빨간 게. 아유, 진짜 고무장갑을 누가. 아이, 목장갑이구나. 아, 이건 쓰레기. 쓰레기 될 거 다 주워 가야 돼. 여기가 왜냐면, 아, 좀 무섭긴 한데, 그래도 깨끗한 청정한 산무곡이라 쓰레기를 버리면 안 되겠죠. 자, 지금은 여기 일명 깔딱고개예요. 요렇게 이제 갈지자로 계속 내려가야 돼요. 내려가시죠.
여기서는 토끼 한 마리만 봐도 화들짝 놀랍니다. 아무도 없거든요. 아무튼 굴피집 어르신의 잘 계심을 보고 내려가는 굴피집이라 마음은 좋은데, 아, 빨리 빨리 주차장으로 가고 싶어요. 이럴 때 물 먹은 소나무가 굉장히 까맣게 보이거든요. 여기가 45도 길이에요. 요렇게 요 갈 때면 아유, 누가 뒤에 와서 확 밀 것 같아요. 또 가방도 봐요. 가방도 시커먼 거 매가지고 뒤돌아볼 때마다 이 가방을 보고 깜짝깜짝 놀라고 있어요. 이게 다 돌이에요. 이런 이게 사람이 안 미끄러지겠냐고요. 아이고, 이 고추 말뚝이 큰일 납니다, 이거. 아이고. 뒤에 뭐 좀 안 따라오나 좀 한 번씩 쓱 봐주세요. 그래도 전에 한 말씀 드린 것 같은데, 어머 깜짝이야. 아이고, 오징어 찌듯이. 야, 이게 자연의 힘이에요. 쫙 그 나무가 찢어져 있네요. 네 갈 길이나 가라. 네, 저도 무서워서. 아이, 무섭진 않지만, 어? 지금 빨리 내려가고 싶습니다. 아유, 씨. 아유, 지금 새총을 좀 갖고 다녀야지, 좀. 아유, 저놈 새들 때문에. 여러분, 여기가 거기 영자씨네 댁이에요. 여기 좀 빨리 지나가야 돼요. 오씨. 저기가 영자씨네 댁인데 왜 이렇게 가만히 얘기하냐고요? 아이고, 세게 말할 수 없잖아요. 아이, 뭔 소리가 나가지고. 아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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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천천히, 천천히. 오우, 돌이 굴러 떨어지나. 아까 보니까 멧돼지가 땅을 좀 많이 파놨더라고요. 우! 이 고추말뚝의 힘이 이게. 야, 이씨. 나도 이 고추말뚝 들었다. 에? 아이고, 아이고. 헛소리 그만하고 빨리 가죠. 뛰어, 뛰어, 뛰어. 여러분, 저게 아름답다고요? 아이고, 뭐가 따라올 것 같아는. 아이고, 씨, 아름다움이고 뭐고. 빨리 주차하러 가야 돼요. 여기 화전민 터입니다. 웬만하면 나불대고 가는 게 맞는데 지금은 그럴 수가 없어요. 아까 뭐가 쿵 하고 떨어져 가지고 화면으로 봐야 돼. 아까 보니까 굴피집에 땅을 뭐가 많이 파놨더라고요. 아유, 땅도 그렇고 요 시간에는 시커먼, 아유, 조심해야 돼. 시커매면 멧돼지고 하얀색이 보이면 말은 안 하겠습니다. 아유, 저놈의 서쪽 생지, 동쪽 생지. 아유, 다음에 새총을 갖고 올까요? 그러진 않겠죠? 지들 집이라고 울어 제끼는데 사람 심정도 모르고. 아우. 아따. 방금, 어우, 가까이 가지를 못하겠네. 야생 뭐가 지나가가지고. 야생 뭐가 지나가서 놀래다가 저 허연 바위 보고 놀랬어요. 계속하죠. 굴피집에는 아우, 요런 구간이 엄청 많아요. 아따가. 아우. 야.
왜 하산길이 무서운가 하면, 아유, 이런 거 있죠. 이래 내려놓으면 이 시커먼 게 이렇게 있어요. 이러면 그냥 완전히 멧돼지 같잖아요. 아이고, 아이고, 어쨌든 시뻘건 게 있어서 빨리, 빨리 내려가죠. 아유, 이제 다 왔어요. 아이고, 씨. 아유, 굴피집 겨울에 오면 엄청 어두울 텐데 두 번 내렸다가 사람 잡겠네요. 아유, 그러시면 이제, 야, 이제 깍새도, 예, 굴피집을 왔다 갔다 하니까 이제 내려오는 게 좀 무섭지도 않고 식은 죽 먹기 같습니다. 아이고, 주차장이 다, 아이고, 아이고, 주차장이 다 내려왔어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엄청 쪼는 거 찍었으면서. 아이고. 자, 아무튼 사무고개 다 내려왔습니다. 우리 시청하신 모든 분들도 굴피집 시청에 감사하면서 남아있는 하루도 무서워하지 마시고 용감하게 삶을 잘 헤쳐나가십시오. 제가 드릴 말씀은 아니네요. 하지만 깍지도 잘 내려왔습니다. 시청해서 감사합니다. 깍새였습니다.